우리 여러분들 언박싱 영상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빵!
자, 오늘 언박싱을 하, 해볼 텐데요. 어, 오늘 나이키 신발이 왔습니다. 음, 아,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크림에서 구매했어요. 어, 크림에서 정품 확인을 해서 보내준다 그래서 어, 크림에서 좀 안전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솔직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라고 해야 되죠? 음, 나이키 공홈에서도 팔지가 않아. 어, 그래서 어, 크림을 통해서 십칠만 원에 어, 구매를 했습니다. 어이씨. 오케이. 자, 드디어 언박싱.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돌려야 되구나. 자, 언박싱 보겠습니다. 과연 제품 무엇일까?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짠. 자, 일단 여기 음. 자, 나이키, 어, 나이키라고 표시되어 있고 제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우리 여러분들 보면 아마 좋아하실 색상입니다. 짜잔. 어때요? 뭔지 알 것 같아요? 어, 줌플라이 김초비. 어, 어, 줌플라이고요. 음, 여기 써있죠? 어, 줌플라이. 근데 좀 약간 제품이 이렇게 쭈글쭈글하지? 어. 어, 원래 이런 건가? 원래 이렇게 제품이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나오나? 어. 아니, 내가 이때까지 나이키 제품 받아본 거 중에서 역대급으로 좀 퀄리티가 떨어지게 왔거든? 어. 이게 맞는 건지 솔직히 잘 모르겠다. 음. 음. 일단 뭐 나이키 정품 맞다고 하니까 그래도 믿고 하는데, 아씨, 이런, 이런 것들이 오게 튀네. 어. 여기 혹시 보이시나요? 어, 여기, 여기 살짝 쥐-, 쥐가 갉아먹은 듯한 느낌. 어, 신발 깔창에. 아, 뭐 이런 게 다 있어. <laughs> 아씨, 어, 크림. 아, 이거 시-, 정품이라고 해서 믿고는 쓰겠는데, 좀 마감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어, 거의 쌈마이 나는 수준인데? 이거 진짜 나이키 정품 맞아?